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126편 5절 6절과 요한복음 20장 11절 16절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눈물의 씨앗, 기쁨의 열매, 부활. 시편 126편 5절 6절과 요한복음 20장 11절 16절 말씀입니다. 2022년 부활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려움 가운데 눈물로 씨앗을 뿌리고 있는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너무나도 잘 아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모든 선한 일을 주님의 말씀으로 새 힘과 능력 주셔서 기쁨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가장 크신 사랑과 눈물의 씨앗 십자가, 그리고 우리에게 향하신 가장 크신 감격과 기쁨의 열매 부활. 오늘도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눈물의 씨앗, 기쁨의 열매, 부활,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한없는 은혜와 기쁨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1884년 갑신정변이 일어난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정세는 매우 불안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당시 국제사회는 조선을 소망 없는 은둔의 땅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황무지이기 때문에 더욱 복음이 증거되어야 한다고 믿었던 미국의 젊은 선교사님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분들 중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님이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은 주님을 위해 순교를 각오하고 우리나라로 선교 파송을 자원하였습니다. 드디어 1885년 4월 5일 부활절, 기나긴 항해와 그 거센 풍파를 헤치고 한 척의 배가 인천 제물포항에 도착했습니다. 단순한 입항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부활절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님들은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황무지에 주님 소망의 씨앗이 심겨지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펜젤러는 본국에 보낸 첫 선교보고 편지에 이날의 감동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는 부활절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철창을 쳐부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조선의 결박을 끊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빛과 자유의 세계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이후에 이 두 분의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메말랐던 우리나라 땅, 이 조선에 눈물로 복음의 씨를 뿌리는 귀한 선교 사역들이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눈물 나며 힘든 우리나라 땅이었는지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보이지 않는 조선의 마음이라는 기도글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그 기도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고 있는 이 땅에 저희들을 옮겨와 앉히셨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두움뿐입니다. 어두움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들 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그리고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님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이라고 손가락질 받고 있으나 저들이 우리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황무지 같은 우리나라 땅에 새벽 이슬 같은 선교사님들을 보내주셔서 주님 주신 눈물로 복음의 씨를 뿌리게 하시고 기쁨으로 우리나라의 부활의 열매를 맺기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헌신인 눈물의 씨앗에서 주님의 은혜로 맺게 하신 하나님의 너무나도 소중한 기쁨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어려운 시간이지만 우리도 그 신앙과 복음의 열정 본받아 부지런히 사랑하는 사람들과 열방에 눈물의 씨앗을 심어 기쁨의 열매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아멘. 부활의 예표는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민족적인 부활의 예표로 하나님께서는 430년간 애굽에서 노예로 종살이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영도자 모세를 통하여 구원해 내셨고 거대한 홍해를 통과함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하셨으며 40년 광야 생활 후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하여 요단강을 건넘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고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에 거주하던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고 차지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 정착해야 했습니다. 목축민족이었던 이스라엘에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었고 그야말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첫 본문 시편 126편의 상황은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으로 먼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졌는데 북이스라엘은 BC 722년 앗수르라고 하는 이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BC 586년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여 비참하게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 바벨론 포로 70년 그 어두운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 포로 귀환이라는 벅찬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선택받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온전한 회복을 간구하는 찬양의 시가 바로 시편 126편입니다.
어둠의 세력 바벨론 포로 시절인 민족적 죽음에서 풀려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의 땅을 밟는 것은 마치 고통과 눈물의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기쁨의 부활을 상징한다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시편 126편 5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힘겹고 눈물 나는 포로 생활에서 먼저 귀환했던 이스라엘의 포로 공동체는 어떻게 보면 마치 씨 뿌리는 농부와 같습니다. 이제 귀환이라는 하나님 주신 기적의 은혜를 맛보았지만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미래의 소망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씨를 뿌릴 때는 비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비가 내릴 그때에 씨를 뿌려야만 했지만 비가 내릴 것 같지 않은 상황 속에서 씨를 뿌려야 되는 경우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던 것입니다. 비가 올 것이 전혀 예상되지는 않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전적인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러한 눈물로 소망을 가지고 씨를 뿌렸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셨고 늦은 비까지 내려주셔서 말씀에 순종한 농부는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앞뒤를 둘러보고 좌우를 살펴도 여전히 내 삶 가운데 소망의 기적이 일어날 것 같지 않은 눈물 나는 상황입니다. 부활의 소망이 보이지 않는 이 지치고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것처럼 부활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눈물 날릴 많은 삶과 어려움 가운데도 황무지와 같이 믿지 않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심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단비를 소망하며 간절한 그 마음으로 눈물 뿌려 기도할 때 단비는 물론 늦은 비까지 더하여 주시는 은혜가 임하며 때가 되어 풍성하고 놀라운 기쁨의 열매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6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6절에 나와 있는 이 기쁨은 그냥 기쁨이 아니라 놀라운 감격에 차서 소리를 지르는 기쁨입니다. 정말 상상하지도 못하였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 기쁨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소리를 지릅니다. 비가 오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씨를 뿌렸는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단비를 주시고 때가 되어 그 씨앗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된 순간을 맞이하는 것은 정말 소리 지르며 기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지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에 눈물의 씨앗을 심는 자리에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하며 기다리면 반드시 기쁨으로 거둘 하나님의 때가 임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이 두 번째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전에 일곱 귀신 쫓아내 주셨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빈 무덤 안을 밖에서 무릎 꿇어보며 엉엉 울며 눈물을 흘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거듭해서 예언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제자 베드로와 요한이 확인한 예수님의 빈 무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보여주는 구체적인 증거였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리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영적인 의미를 깨닫지 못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눈으로 확인하고서도 부활의 기쁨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허탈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처음 목격한 막달라 마리아만이 예수님의 빈 무덤에 남아 홀로 슬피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마리아에게 나타나 그녀를 위로하심으로써 주님의 부활이 사실인 것을 확증해 보이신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밖에 서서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고 있는 장면이 나오지요. 빈 무덤을 확인한 제자들이 돌아간 후에도 마리아는 홀로 남아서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막달라 마리아의 사랑이 얼마나 간절하고 진실한 것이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녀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영적 깨달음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 부활하신 그날 첫 새벽에 그리운 예수님, 사랑하는 예수님을 장사한 그 무덤이라도 다시 찾아뵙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아직 어두운 이른 새벽부터 찾아갔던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에 대한 깨달음은 없었지만 동산지기인 줄만 알았던 예수님께서 그녀의 이름 마리아야 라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라보니, 선생님 하며 목 놓아 울고 있던 슬픔의 자리가 기쁨의 자리로 바뀌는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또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주님의 음성을 듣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자 마리아의 주체할 수 없는 슬픔의 눈물이 변하여 기쁨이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 역시 더 이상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빈 무덤을 바라보며 눈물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만난다 하더라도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모든 삶 가운데 기쁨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슬픔의 시간이 끝날 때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은 그것을 넘어섭니다. 시편 30편 5절에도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단순히 슬픔 뒤에 기쁨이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실제로 슬픔으로 인하여 열매를 맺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 이 말씀이 진리임을 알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슬픔으로부터 기쁨을 열매 맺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눈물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의 고난과 그의 슬픔은 우리의 자리를 대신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형벌을 대신 취하셨을 때 그의 눈물은 씨앗으로 심겨지고 그 씨앗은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고통을 바라볼 때 우리는 슬픔 가운데서도 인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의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들은 생각했습니다. 십자가 형벌로 하나님이 어떤 선한 일을 하실 수 있겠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쁜 구원의 열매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십자가 도상에서 흘리신 눈물을 그 씨앗으로 심어 기쁨의 열매, 부활을 거두신 분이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을 위해 고통받으신 주님을 바라보면 여러분의 눈물의 씨앗은 헛되지 않고 오히려 큰 기쁨으로 부활의 신앙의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슬픈 눈물이 헛되지 않도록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녀를 친히 만나 주셔서 그녀의 슬픔의 눈물을 부활 신앙이라는 귀한 열매로 맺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 안에 죽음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부활 신앙의 참된 눈물의 씨앗, 기쁨의 열매를 맺어 부활의 감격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눈물의 씨앗, 기쁨의 열매, 부활, 이 부활의 산소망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도상에서 흘리신 눈물과 보혈을 씨앗으로 심어 기쁨의 열매, 부활의 산소망을 주신 예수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위해 고통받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우리의 눈물의 씨앗은 헛되지 않고 오히려 큰 기쁨으로 부활 신앙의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슬픈 눈물이 헛되지 않도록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친히 만나 주셔서 그의 슬픔의 눈물을 부활 신앙이라는 귀한 열매로 맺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 안에 죽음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부활 신앙의 참된 눈물의 씨앗, 기쁨의 열매를 맺어 부활의 감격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눈물의 씨앗, 기쁨의 열매, 부활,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